안녕하십니까, 박배우입니다. 아, 왜 박수 치는 거야? 아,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오늘은 메이튼과 박배우가 공동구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메이튼이 저에게 공동구매 요청을 어, 해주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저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메이튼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굉장히 최저가로 저렴하게 공동구매를 할 수 있게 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제가 보여드리는 제가 보여드리는 차량용 제품들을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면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가격보다 제일 저렴하게 최저가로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공동구매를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품이 제일 좋을까 하다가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제가 써봤던 제품, 바로 그 첫 번째는 요겁니다. 고충 파이널 충전. 충전이 느리고 답답하다면 이제는 고충하라. 고속 충전이 되는 충전기인데 요거를 저도 써봤거든요. 이걸 써봤는데 굉장히 편리하고 충전도 빠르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고속 충전할 때 이 붙이잖아요. 이렇게 붙이면은 핸드폰이 뜨거워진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그나마 다른 제품들보다 안 뜨거워져서 덜 뜨거, 조금 미지근해진 정도? 다른 제품을 제가 써봤, 써봤을 때는 엄청 뜨거워져 가지고 핸드폰에 문제 생길까 할까 걱정을 했는데 요거는 그렇게 막 뜨거워지진 않더라고요. 미지근해지는 정도여서 저는 그 점 때문에, 핸드폰도 그 점 때문에 저는 이게 되게 괜찮다고 하는 제품이라서 이거를 제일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공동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는 겁니다. 뜯어봐야 되거든요. 아이고. 이 상자 안에 이렇게 구성품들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충전기, 이렇게 충전기 있고, 이게 뭐 Z 플립도 호환이 되고 거의 핸드폰 호환이 안 되는 게 없을 거예요. 저는 아이폰을 써서 아이폰을 쓰지만 아이폰도 호환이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대시보드나 창문 이런데 이제 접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거는 토레스 뿐만 아니라 어떤 차종이든 상관없이 쓸 수 있습니다. 송풍구에다도 할 수 있고, 뭐 대시보드나 유리, 창문 유리에도 부착할 수 있어서 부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개 이제 구성품들이 있는데, 뭐 시거잭, 시거잭 유에스비도 있고, 뭐 이거 쓰리엠 테이프 붙여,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이거를 포함해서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장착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저는 이쪽에 장착했거든요. 어, 뭐 여기 대시보드 장착하고 싶었는데 저는 약간 깔끔한 거 추구해서 여기 이쪽에 장착을 했습니다. 뭐 송풍구에 장착해도 되는데 토레스는 특성상 좀 송풍구가 밑에 있기 때문에 시야가 좀 불편해서 차종마다 이제 장착할 때가 다르니까 그거는 원하시는데 장착하면 될 것 같아요. 뒤에 이제 손을 대면 닫히고 열리고 막 합니다. 그리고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 핸드폰을 놓으면 알아서 이제 닫히고 충전이, 고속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뒤에를 누르면 열려서 뽑았을 수 있어요. 돌려가지고 이렇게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예, 아이들이 탄 경우나 이랬을 때 여기다 장착하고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괜찮습니다. 아유, 자꾸 이게 민감해요. 그러니까 여기 손이 민감해. 그래서 잘 떨어질 수 있어. 그만큼 작동이 이렇게 위아래로 누르면 잘 된다는 거죠. 아, 내 핸드폰. 그냥 이제 메이튼 사이트 들어가셔서 구매하면은 원래 가격이고, 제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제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그거보다 더 싼 가격, 최저가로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무엇이냐? 아, 차를 타면서 이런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핸드폰을 뭐 주머니에 빼거나 열쇠를 주머니에 빼거나 할 때 여기 있죠, 여기 여기 틈 사이로 잘 들어갑니다. 키를 빼는데 요 틈 사이로 들어가 버리면 운전 중에 은근히 여기가 넓어가지고 핸드폰이든 열쇠든 막 다 들어가요. 손 막 집어넣어서 안 닫고 막 이렇게 해보고, 근데 운전 중에는 이 동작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내려서 밑을 봐야 됩니다. 이거를 방지할 만한 제품을, 요게 무엇이냐, 틈새 수납 쿠션. 요 틈새를 막아준다는 거죠. 어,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아, 제대로 된 사용 방법을 알았습니다. 이게 분리가 되잖아요. 이 쿠션만 써도 되고, 요 고리를 안전벨트에 이렇게 넣는 거죠. 안전벨트에 넣고 쿠션을 요런 식으로, 이게 메모리 폼이기 때문에 잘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해가지고 좀 그렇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요런 식입니다. 요런 식으로 사이드를 메꿔주는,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사용하면 여기 빠질 일이 없겠죠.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블랙, 뭐 갈색, 그리고 저는 근데 저는 이제 그레이 색깔로, 시트 색깔로 맞추기 위해서 그레이 색깔로 했고, 자, 이렇게 같이 사용하면은 쿠션이랑 이 사이드 포켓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차키 넣어도 되고, 뭐 핸드폰 이렇게 넣어도 되고, 옆쪽에 이렇게 이쪽에 있습니다. 어떤 차종이든 맞을 것 같아요. 이건 뭐 토레스 제품은 아니고 차량용 제품이기 때문에 어, 완, 완벽합니다. 조수석에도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조수석에도. 네, 그 다음 제품은 바로 무엇이냐, 제가 지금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 여름에 이제 햇빛 눈부실 때 선글라스 끼고 많이 운전을 하, 하잖아요. 어떤 차종에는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 제가 타고 다니는 이 토레스 차량의 경우에는 없어요. 뭐가 없냐면 이 선글라스 보관함이 없습니다. 요걸 보관할 없어요, 선글라스 보관함이. 그래서 선글라스 보관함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용 선글라스 케이스입니다. 오, 약간 좀 고급지네. 고급져 보이네. 스웨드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스웨드 재질. 어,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스웨드 재질로. 약간 그 카페트 알죠? 카페트 느낌. 요거는 이제 방식이 요 클립이 뒤쪽에 이제 클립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끼우는, 이렇게 끼우는 것 같거든요. 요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끼우는데, 끼우면 거울을 못 여네, 여기를. 아, 이렇게. 아, 이게 좀 에러다. 아, 이게 좀 선글라스 넣고 이런 식으로 선글라스 넣고 닫고. 이것도 지금 자석 같아요. 여기 뚜껑이 자석 같아서 이게 약간 좀, 좀 진한 그레이다. 이것도 색깔별로 있습니다. 보시면은 방법을 찾았어. 아예 오른쪽 거울에 안 겹치게 아예 오른쪽에다가 하면 되네. 오른쪽에다 끼고 그러면 거울 여는 거랑 전혀 문제가 없죠. 이게 겉에만 스웨드가 아니라 안쪽까지 스웨드네요. 이게 안경이 상할 일이 없겠어요. 선글라스가. 핸드폰도 들어갈 것 같은데? 핸드폰도 어, 핸드폰도 들어갑니다. 핸드폰도 들어가요. 웬만한 선글라스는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 선글라스 케이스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제품은 바로 방향제입니다. 방향제. 제가 요 방향제를 쓰고 있었는데 이게 제가 차 살 때 처음 거의 쓴 건데 거의 냄새가 안 나요. 지금 이거 스탠다드 방향제는 원 플러스 원이더라고요. 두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총 오래 오래 쓸 수 있다. 방향제는 사실 그 냄새는 개인 취향이잖아요. 뭐 여섯 가지가 있는데 Black Cherry, Garden Party, Soft Cotton, April Fresh, Aqua Kiss, Freesia 이렇게 여섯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차주분들이 원하시는 냄새를 하면 좋을 텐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방향제나마 이상한 과일 맛 나는 방향제나마 이런 거 맡으면 오래 맡으면 냄새나고, 아니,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머리 아프지 않으려면 제일 기본적인 템은 거의 소프트 코튼입니다. 어, 제일 무난하다. 그래서 저는 항상 거의 코튼, 코튼 향을 쓰는데 이 방향제도 소프트 코튼이 있습니다. 아, 자기가 어떤 냄새를 좋아하는지 모르고 머리도 안 아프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무조건 소프트 코튼을 고르십시오. 근데 뭐 딴 거 하고 싶으면 딴 거 고르셔도 되고. 요거는 뭐 쉽습니다. 뭐 하는 건 쉬운 것 같은데 뚜껑을 열어서 이 마개를 꽂으면 돼요. 양면 테이프가 동봉이 돼 있어요. 여기 밑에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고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차에서 안 흔들리게. 음, 제일 무난한, 역시 소프트 코튼이 제일 무난합니다. 머리도 안 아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이 총 네 개, 네 가지였는데, 어, 박배우의 공동구매 첫 제품은 어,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어, 제 유튜브 영상 밑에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그 링크를 따라서 들어가면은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동구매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어, 또 이게 잘 되면 또 그 다음, 그 다음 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제가 메이튼에서 네? 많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많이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저렴하게 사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